우리 미소나라님, 대표님, 지인이 종합보험에서 오 대 질병이랑 암보장을 주력으로 설계를 부탁했는데 어디 보험사로 설계를 해야 될까요? 보험사는 대부분 비슷해요. 뭐 메리츠도 그렇고 하나도 그렇고 뭐 현대도 그렇고 뭐 보험사는 비슷비슷한데 종합보험에서 오 대 질병이랑 암보험을 좀 주력으로 한다고 했다? 근데 사실 이거는 한번 되짚어볼 문제예요. 왜 되짚어볼 문제냐? 사실 오 대 질병하고 암보장을 두껍게 넣지 않아도 항상 뭐라 그랬어? 우리 호민씨 식구들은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 뭐라 그랬죠? 어차피 치료비에서는 어차피 보장이 됩니다. 의료실비에서는 보장이 되고 오 대 질병 만약에 수술비를 넣었다 그러면 수술비에서 업돼서 나오는 거고, 삼 대 질병에 대한 진단비를 넣었다 그러면 진단비에 대해서 보너스로 업돼서 나오는 것 뿐이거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가입설계서를 쳐다보다 보면은 자꾸만 넣고 싶어 한단 말이야. 넣고 싶어 하는 마음을 자꾸만 억눌러야 돼. 아시겠죠? 자꾸만 넣다 보면 보험료가 이십만 원이 나온단 말이야. 절대 넣고 싶다고 해서 다 넣으면 안 돼요. 실비가 기본 베이스로 깔려있고 나머지 진단비라든가 수술비, 뭐 장애급여금 이런 것들은 보너스로 나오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항상 해도 실제 나중에 설계를 하다 보면 자꾸만 자꾸만 거기다 넣으려고 해. 넣으면 안 됩니다. 항상 그걸 내가 음 하려고 하는 걸 자꾸만 억눌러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유, 그래요. 대한민국 최고의 보험설계사 저 초특급입니다. 구독하기, 공유하기 해주세요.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